Wow, that's nice.
Looks like a Humvee limo.
Wow. Never seen.
이렇게 다 이렇게 놓고
안녕하세요, 릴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 코스트코에서 사온 한국식품과 요리, 양탄자 구입 리뷰를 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코스트코 추천 식품과 쌀 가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코스트코 삼겹살입니다. 코스트코 고기가 맛있다고 들었는데 미국 코스트코에서 삼겹살도 파네요.
이렇게 다 이렇게 놓고
두 번째는 미국에서 인기 있는 틸라피아 생선입니다.
홍삼 저번에 샀었는데 다시 돌아왔어요. 너무 좋아요. 하나 구입할게요. 코스트코에 김이 나왔어요.
코스트코에서 파는 쌀이 양도 많고 가격이 한국마트나 아시안마트보다 훨씬 쌌어요. 코스트코에서 구입한 양탄자 리뷰입니다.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큰 양탄자가 아주 부드럽고 최고급이었어요. 이렇게 큰 사이즈인데 매장에서 가격이 매우 저렴했습니다.
조그만 양탄자 샀어요. 홀에다가 올려고요. 코스코닷컴에서도 살 수 있고 터키에서 만들어 왔네요. 디자인이 파란색 예뻐요. 지금 이 양탄자를 주문하고 있습니다. 주문한 러그가 왔어요. 페덱스로 왔더라고요. 지금 풀어서 카펫에 깔려고 하고 있어요. 정말 크네요. 양탄자는 6개월마다 로테이션 하라고 하고 있네요. 그럼 밸런스를 맞춘대요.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So handsome. 프로바이오틱이 장을 건강하게 한다고 하지요. 유산균 많은 좋은 요리를 보여드릴게요. 적 양배추로 만든 독일 샐러드 Krautsalt입니다. 양배추 피클을 해볼게요. 너무 예뻐요. 잘랐더니. 다 썰었어요. Sauerkraut을 만드는 중이에요. 이렇게 소금과 양념을 버무렸어요. 나중에 병에 넣을게요. 안녕하세요. 코스트코에서 사온 식품으로 식탁을 차려봤어요. 이것은 집에서 재배한 깻잎이고요. 코스트코에서 사온 달걀말이도 있고 돼지고기 다 먹어서 이번에는 쇠고기를 구웠어요. 저번에 요리한 양배추 요리도 하였고요. 맛있게 코스트코로 덕분에 한국 식탁을 차렸어요. 그래서 맛있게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고기, 깻잎, 된장 조금, 그리고 코스트코에서 이제 한국 김도 팔더라고요. 제가 사는 곳이 큰 한인 슈퍼가 없어서 한국 식품을 사면 매우 비싼데 코스트코에서 이런 거 파니 너무 좋아요.
이거는 달걀말이 좋아하시죠? 이거는 양배추로 만든 양배추 조림인데 약간 백김치 같은 맛이 나는데 유산균이 많아서 장에 좋대요. 프로바이오틱이 많다고 해요. 그리고 코스트코에서 이것도 팔아요. 제가 전에 샘스클럽을 좋아했었는데 샘스클럽에서는 한국 제품이 없어서 많이 구입을 안 했는데 코스트코에서 한국 식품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유기농 제품이 많아서 참 좋아요. 여름에 이런 거 드시고 건강하세요.
여러분의 쇼핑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